어, 실제로 첫 번째 수술보다는 재수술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문제점이 생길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습니다. 근데 그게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아요. 최근에는 거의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가슴 밑 절개를 해서 확실하게 시야를 다 보면서 수술하게 됩니다. 그래서 피막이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염증 있는 피막은 거의 다 제거를 하게 되거든요. 그러면은 그 피막을 제거했기 때문에 추후 출혈이 조금씩 생길 수가 있어요. 좀 깨끗한 필드로 나오더라도 나중에는 약간씩 새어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이제 헤모박이라고 해서 관을 좀 넣어서 한동안은 거기에 있는 고여있던 피들을 좀 빼내게 됩니다. 그리고 안에 있는 소독약도 좀 빼내게 되겠죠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출혈에 대한 부분을 잘 좀 확인하고 지혈해야 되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로는 첫 번째 수술했을 때 그 피막에 염증이나 이런 감염이 숨어 있다면 그게 이제 다시 감염의 포커스로 생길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항생제도 쓰면서 보고, 그 다음에 다 아물고 나면 흉터약 같은 것도 바르게 되고 먹는 흉터약으로 해서 구축 같은 것도 방지하게 됩니다. 또 봉합 시에는 브이락이라는 실을 저희는 쓰고 있는데 엣지를 잘 맞추고 더 넓어지지 않게 단단하게 봉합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문제가 되지 않고, 내시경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다 확인을 해요. 박리 중에. 그래서 조금 더 신경 써서 하게 된다면 이런 것들로 해서 부작용을 조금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실제로 계속 보형물 자체가 이렇게 변화가 되면서 최근에는 더 나은 보형물이 지금 개발돼서 학회에서 나오고 소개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과거에 했던 분들이 다 문제가 있느냐? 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. 최근에 했던 보형물로도 보형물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간간히 리포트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지금 뭐 기술이 개발되면서 이렇게 더 좋은 보형물도 나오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환자의 상태와 어떤 기대에 맞춰가지고 제대로 된 수술 방법을 쓰는 게 뭐 그건 일반적인 설명이지만 그게 더 중요하겠죠. 실제로 쌍꺼풀 수술은 초등학생들도 한 번씩 하러 오거든요. 근데 가슴 성형수술을 중고등학교 때 상담받으러 온 사람 자체가 아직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, 실제로는. 그래서 일반적인 분들도 이렇게 가슴이 이제 청소년기나 사춘기가 다 지나고 어느 정도 성숙된 상태에서 해야지 이렇게 모양 자체도 변하지 않고, 그리고 어떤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는 성인이 돼서야 할 수 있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마 지금 그 부분도 뭐 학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아마 이게 성인 이후에 가슴 수술은 좀 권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.
어, 일반적으로 체격, 가슴이 돌출 정도나 아니면은 흉곽의 정도, 이건 바뀌지 않겠지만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처짐 정도, 탄력성은 점점 떨어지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보조식품 같은 것도 많이 드시겠죠, 그죠? 뭐 그런 것들이 사실 수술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피부의 탄력성, 피부의 늘어짐, 그리고 뭐 질환이나 아니면은 드시고 계시는 약물 때문에 회복이 조금 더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에 맞춰서 리프팅을 한다든지 아니면 보형물을 어, 처진 분들은 조금 더 큰 걸 쓴다든지 피부 탄력에 맞춰가지고 그렇게 수술할 수가 있겠습니다.